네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재활운동 십삼 일 차입니다. 어, 오늘은 어깨 통증이 좀 있어서 어, 평소보다 시간이 더 걸렸네요. 어, 솔직히 지금까지 해온 날 중에서 가장 힘든 날이었던 것 같아요. 네. 어, 운동 후에 좀 찾아봤는데 어, 어깨 쪽 그 통증 그 이유가 어, 팔굽혀펴기를 할 때 어, 가슴 쪽으로 밀고 내려야 하는데 어, 이게 벤치프레스 할 때도 마찬가지고 제가 어깨 쪽으로 힘을 더 많이 쓰고 있어서 어, 이런 증상이 나타난 것 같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어, 결론적으로 팔을 좀 가슴 옆쪽에 위치하고 어, 밀고 당기는 어, 그런 느낌으로 운동을 하면 어, 괜찮지 않을까, 네, 생각이 듭니다. 어, 며칠 더 이런 방식으로 시도해보고 어, 그래도 계속 통증이 있다면 어, 운동 강도를 낮추거나 자세를 다시 교정해야 할 것 같아요. 네, 어, 오늘은 좀 힘, 힘들었지만 어, 이런 시행착오도 과정의 일부니까 그래도 네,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네, 그럼 어, 오늘도 모두 수고하셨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파이팅!